전자기능장 35회, 다솔변샘, 1. 다음 중 교류 전동기는 1. 유도 전동기, 2. 콘덴서 두 극판 사이의 간격이 d미터이고 전압이 V볼트이다. 이 극판 사이의 전하 Q 쿨롱의 입자가 받는 힘 뉴턴은 2. D분의 V 곱하기 Q, 3. 전자력에 관계되는 법칙은 2. 플레밍의 왼손 법칙, 4. 2단자 임피던스 함수 Z, S, 가 S 플러스 2 곱하기 S 플러스 3분의 S 플러스 1일 때 극점, 0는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5. 그림의 회로에서 5옴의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1, 1, 6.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서 왼손가락의 모지, 인지, 중지를 서로 직각되게 하였을 때 각 손가락의 방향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4. 모지, 힘의 방향, 인지, 자장 방향, 중지, 전류 방향. 7. TR 증폭기에서 부하 저항이 클수록 전류 이득은 2. 감소한다. 8. 그림은 SIPMPTR을 사용한 CB의 기본 회로이다. 여기서 R는 10kΩ, RC는 3kΩ, VCC, VE, 12는 동일한 볼트이다. 출력 전압 VCB를 구하면 단 알파 F는 0.98로 가정하고 ICO는 무시한다. 3. 마이너스 8.67V, 9. 건 다이오드의 부성 저항 특성을 이용하기에 가장 적당한 것은 4. 마이크로파 발진기. 10. 출력 증폭기의 바이어스 소자로서 사용되지 않는 것은 1. 사이리스터. 11. 아래의 펄스 발생 회로의 주파수는 4. 7kHz. 12. 마이크로 컴퓨터에서 정보를 전송하는 선은 2. 데이터 버스. 13. 어떤 상태 또는 명령을 이진 코드로 바꾸는 논리회로는 3. 인코더. 14. 이진 논리 대수에서 A- 곱하기 B는 1일 때 A 및 B는 각각 어떤 값인가? 2. A는 0, B는 1. 15. 착오 검출 및 교정용 코드로 잘 활용되는 것은 3. 해밍 코드. 16. 다음 카르노프도 표를 간략화한 논리식은 4. A 플러스 B bar. 17. JK 플립플롭에서 J는 1, K는 1일 때 clock 펄스가 들어가면 출력 Q는 4. Q bar. 18. 다음은 몇 진 카운터인가? 2, 5, 19. 여러 레지스터들 간의 데이터 전송을 위한 버스 구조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2. 한 데이터 전송을 위해서는 최소한 두 clock 펄스가 필요하다. 20. 지구 주위의 궤도를 선회하는 인공위성을 이용하여 microwave 통신의 중계 역할을 하며 전화 및 TV 방송 신호 등의 통신에 사용되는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2. 위성통신. 21. 헤테로다인 중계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은 2. 분지 삽입이 용이하다. 22. 다음 괄호 안에 알맞는 말은 dBm은 괄호를 데시벨로 나타낸 단위로서 사용된다.
2. 전력. 23. 주파수 특성이 평탄하고 음질이 좋아 가장 많이 사용되는 스피커는? 4. 동전형. 24. 테이프 레코더의 주파수 보상 회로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녹음 시는 주로 고역에 대하여 행하여진다. 25. Phono, 용 카트리지 가운데 마그네트의 위치 변화에 따른 자속이 변화하여 코일의 전류를 흘리는 방식은? 3. 무빙 마그네트형, MM. 26. 스피커의 출력 음압 레벨을 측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계측기가 아닌 것은? 1. 와우 플로터메터. 27. 오디오 앰프의 성능을 좌우하는 요소가 아닌 것은? 4. 감도. 28. 메이저와 레이저가 다른 점은? 4. 메이저는 주파수가 높고 레이저는 주파수가 낮다. 29. 초음파 세척기는 강력 초음파 성질 중 어느 현상을 주로 이용하고 있는가? 4. 공동현상. 30. 회전 운동계의 토크 및 관성 모멘트는 전자계의 무엇으로 대응되는가? 1. 전압 및 인덕턴스. 31. 축전지에서 암페어시는 무엇을 나타내는 것인가? 2. 축전지의 용량. 32. 다음과 같은 OP-앰프 반전 증폭기에서 저항 R2를 사용하는 이유는? 2. 바이어스 전류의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33. 가청 주파수 대역을 20Hz에서 20kHz 사이라고 할 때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하기 위한 최저 표본화 주파수는 몇 kHz인가? 3. 40. 34. 그림과 같은 파형의 맥동 전류를 가동 코일형 계기로 측정하였더니 10A였다. 열선형 계기로 측정할 때의 전류값은 몇 암페어인가? 3. 14.14, 35. Refresh가 필요한 반도체 메모리는? 2. D램. 36. 슈퍼헤테로다인 수신기의 영상 혼신을 경감시키는 방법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3. 중간 주파수를 낮게 선정한다. 37. 다음은 무슨 회로인가? 단, CRC 정수가 입력 펄스폭보다 작다. 4. 주파수 최배 회로. 38. TV의 전원 회로에서 평형 회로에 험이 포함되었을 때의 증상은? 1. 화상이 흔들린다. 39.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3. PID 제어 동작은 응답 속도가 빠르면 안정도가 나빠진다. 40 Q미터를 사용하여 고임피던스의 피측정 소자를 측정할 때 적당한 접속 방법은? 3. 병렬 접속. 41. FET가 보통의 TR보다 다른 점을 설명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4. FET는 bipolar 소자이며 잡음이 작다. 42. 테이프 레코더에 있어서 테이프 속도의 변동에 의해 발생하는 신호 주파수의 변화를 무엇이라 하는가? 4. 와우 플로터. 43. 다음 그림은 어떤 기능을 가진 회로인가? 4. 반가산기 회로. 44. FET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4. 소스와 게이트 사이에는 순방향 바이어스를 걸어준다. 45. ALU란 무엇인가? 4. 연산 및 논리장치. 46. 논리회로를 간단히 하면 정답 2번. 47. 중앙처리장치의 정보를 기억장치에 기억, 메모리 시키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2. Store. 48. PCM, 펄스 부호 변조의 기본 원리 구성은? 3. 표본화, 양자화, 부호화. 49. 송신기에서 전파 형식에 관계없이 공통적으로 갖추어야 하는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출력 전력이 변동되어야 한다. 50. 증폭도 A0가 100인 증폭 회로의 교환율 베타가 마이너스 0.01의 부교환을 걸면 증폭도 AF는? 4, 50, 51. 컴퓨터 시스템에서 데이터의 입출력을 관리하고 CPU의 명령 수행에 필요한 신호를 내보내는 장치는? 2. 제어장치. 52. 디지털 데이터를 아날로그로 변환시키는 모뎀 방식에 해당되는 것은? 4. FSK. 53. SSB파를 만드는 진폭 변조 방식은? 1. 평형 변조. 54. 영상 출력 장치에 해당하는 것은? 3. CRT 모니터. 55. 샘플링 검사의 목적으로서 틀린 것은? 2. 생산 공정상의 문제점 해결. 56. 월 100대의 제품을 생산하는데 세이퍼 한 대의 제품 한 대당 소요 공수가 14.4시간 일한다. 1일 8시간, 월 25일 가동한다고 할 때 이 제품 전부를 만드는데 필요한 세이퍼의 필요대수를 계산하면 단, 작업자 가동률 80%, 세이퍼 가동률 90%이다. 3. 10대. 57. 다음의 PERT, CPM에서 주공정, critical path, 은 단, 화살표 밑에 숫자는 활동시간을 나타낸다. 2, 1, 2, 3, 4. 58. 제품 공정 분석표에 사용되는 기호 중 공정 간의 정체를 나타내는 기호는? 정답 2. 이중 역삼각형. 59. TQC, Total Quality Control, 란? 3. 전사적인 품질 정보의 교환으로 품질 향상을 기도하는 기법이다. 60. 계수값 관리도는 어느 것인가? 3. P관리도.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